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액젓으로 만든 계란장하고 간장 베이스로 한 마약 계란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젓 계란장을 만들 건데 동아시아나 동남아시아에서 많이 쓰고 있는 이 피시 소스로 오늘 계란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시 소스 하면 좀 생소하실 텐데 우리말로 따지면 생선 간장 또는 어간장이라고도 합니다. 생선이나 오징어 등 해산물을 소금을 넣어서 발효시켜서 액체로 만든 것을 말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있는 계란은 대란이에요. 자, 오늘은 총 합의 16개 정도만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는 10개 정도만 삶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16개 정도만 삶으시면 되겠습니다. 자루 냄비에다가 지금 계란이 잠길 수 있는 물 양을 바꿔서 소금과 식초를 넣어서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과 식초를 넣는 이유는 달리 없어요. 계란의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짧게 설명을 하면 식초하고 소금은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데 있는데, 더 이상 틈 사이로 계란이 흘러나오지 않게끔 응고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식초하고 계란하고 이제 넣고 이제 삶다 보면 나중에 껍질을 까보실 때 이 계란이 좀 평소와 달리 좀 단단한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여름철에 냉면이 많이 나와서 맛연사 같은 경우는 보통 하루에 계란을 한 5판, 6판씩 삶고 있는데요. 이렇게 소량으로 좀 삶아 보니까 좀 생소합니다. 맛연사는 지금 반숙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1구 하구로 끓기 시작을 해서 지금 한 5분간만 삶아봤습니다. 자, 가정집이나 업장에서는 불의 세기가 조금 다르니까요. 가정집에서는 한 6, 7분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업장에서는 한 5분 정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다 기본적인 거죠. 계란은 다 삶고 나서 찬물에다가 잘 식혀주신 다음에요. 껍질은 이쁘게 잘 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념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은 400g 정도만 계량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미림은 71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롯데표 환만식초예요. 자, 26g 정도만 정확하게 계량해서 같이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처음 부분에 설명해 드렸죠. 자, 피시 소스예요. 자, 피시 소스는 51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식자재 마트에 가보시면 요 제품을 대략 한 3,500원에서 한 4,000원 사이인 것 같아요. 하나 구매 정도 하시면 요긴하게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통후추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20알 정도만 준비해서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가 가끔가다 한 번씩 하는 짓 있죠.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중간마다 이렇게 주문을 외워주시면 더 맛있어집니다. 자, 부촌표 몽고 진간장이에요. 자, 14g 정도만 계량해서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설표 흰설탕을 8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탕을 잘 녹였으면요, 이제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센 불에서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팔팔 끓기만, 한 소금 끓기 시작을 하면 이제 불을 꺼주고 식혀서 아까 전에 삶은 계란에다가 넣고 숙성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말 그대로 액젓 계란장이에요. 자, 피시 소스가 들어가서 자극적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국물까지 곁들여서 같이 먹을 수 있는 계란장이니까 오늘 이대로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잘 식힌 양념장을 계란에다가 이제 부어주고 약 한 이틀 동안만 숙성을 시킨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액젓 계란장이었습니다. 자, 마약 계란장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베이스로 한 마약 계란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촌표 몽고 진간장은 200g 정도만 계량해서 볼에다 담아 주시고요. 자, 정숫물은 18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롯데표 미림입니다. 자, 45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44g 정도만 계량해서 잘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미표 백물엿이에요. 자, 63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세수저 수북하게 떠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을 외워봤습니다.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주문도 외워봤겠다. 간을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말하면 잔소리 딱이야 딱. 자, 마약 계란장에 들어갈 부재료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고추는 1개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22g 정도 나가고요. 자, 청양고추는 15g 정도만 계량해서 가운데 씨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하게 씨를 발라주셨으면요. 자, 적당한 사이즈로 이제 홍고추하고 청양고추를 슬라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하고 홍고추를 잘게 잘라주셨으면 아까 전에 양념장에다가 잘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색하시다 보면 이 마약 계란장에 관련된 레시피들이 많은데요. 아마 액젓으로 만든 계란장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양파는 120g 정도만 준비해 주셔갖고 가로 세로 한 1cm 간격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 영상을 보시고 우리 시청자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요리사가 칼이 그게 뭐냐고. 근데 진정한 <laughs> 요리사는 장비 탓 안 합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칼은 3,000원짜리 나무 칼이에요. 그래도 잘만 듭니다. <laughs> 대파는 흰 대로만 준비해 주시고요. 47g 정도만 계량해서 같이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향신채로 이 대파하고 이 양파가 들어갔을 때 나중에 숙성이 됐을 때 같이 계란하고 곁들여서 먹게 되면 이 아삭거리는 식감과 향이 아주 맛이 좋으니까 이대로 한번 꼭 따라서 넣으시길 바랍니다. 현재 보시고 있는 이 양념장인 경우 계란이 한 10개 정도 들어갈 분량의 양념장을 딱 만들어 봤고요. 한 3일 있다가 한번 맛연사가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보셨던 피쉬 소스로 만든 액젓 계란장하고, 자, 이번에 만든 간장 베이스로 만든 이 마약 계란장을 한 3일 있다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나게 숙성시켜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계란을 다 넣어주셨으면요, 마지막에 깨를 살짝 으깨서 위에다가 이렇게 고명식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피쉬 소스를 가지고서 오늘 계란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의 관건은 계란을 잘 삶아야 돼요. 그리고서 숙성을 시켰을 때 맛의 조화가 잘 되니까 오늘 계란을 반숙을 잘 삶으셨으면 합니다. 3일 정도 지금 숙성한 액젓 계란장인데요. 자, 계란이 반숙이 잘 삶아졌나 한번 볼게요. 자, 적당하게 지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노른자가 지금 반 정도 잘 익었는데요. 요 위에다가 액젓장을 위에다 살짝 곁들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젓 계란장이 무슨 맛일까 궁금하시죠? 자, 태국이나 뭐 베트남, 뭐 필리핀 등 뭐 동남아에서 먹었던 이런 멸치 액젓 이런 거로 오늘 만들었기 때문에 뭐 일단 뭐 간장 맛에 조금 가까운 맛이긴 한데 맛이 좀 달큰해요. 오늘은 설탕을 좀 넣어서, 자, 아주 목 넘김이 부드러운 피쉬 소스로 만든 계란장도 먹어봤고요. 간장 베이스로 한 마약 계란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란도 반숙으로 잘 삶아졌습니다. 똑같이 삶았으니까 뭐 똑같이 나왔겠죠. 자, 죄송합니다. 자, 위에다가 잘 삭힌 양파와 고추를, 그 다음에 대파를 올려서 같이 곁들여 먹으면 야, 둘 중에 뭐 먹겠냐 싶으면 저도 마약 계란장, 간장 베이스로 만든 마약 계란장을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일단 뭐 여러가지 야채들이 들어가서 아삭아삭 씹히는 맛과 계란의 부드러움이 아주 끝내줍니다. 피쉬 소스를 응용한 액젓 계란장과 오늘 간장 베이스로 한 마약 계란장을 두 가지 정도 오늘 선보였는데요. 오늘 가정집에서도 두 가지 맛나게 만드셔갖고 가족분들하고 밥 맛있게 해서 드셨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은 우삼겹 소스예요. 올 여름철 이 우삼겹 소스 만드셔갖고 가까운 정육점에서 우삼겹 사다가 재웠다가 불판에다가 구워서 드셨으면 합니다. 정말 맛있으니까요. 다음에 영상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맛연사는 이쯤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